오늘은 여호수아 삼 장과 사 장의 말씀을 공부합니다. 여호수아 삼 장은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 장은 요단강을 건넌 후에 요단강 중앙에서 열두 개의 큰 돌을 취해 기념비를 쌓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여호수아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입니다. 이제 요단강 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을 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광야에서 일주일도 살기도 힘듭니다. 특히 미국에서 편안히 사시는 사람들은 광야 사막에서 하루도 살기 힘듭니다. 제가 사막에서 살아봐서 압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꿈과 소망은 오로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와 있습니다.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아마 눈에서는 눈물이 났을 정도로 감격했을 것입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어린아이와 여자 모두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강을 건너야 하는데 지금 요단강은 비가 와서 강물이 넘쳐 있을 때입니다. 요단강이 넘치고 있다는 것은 강물이 불어서 강폭이 늘어나고 수심도 깊고 물살도 빨랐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강을 건너기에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진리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도 항상 건너야 할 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생고생해서 한 걸음씩 살다 보면은 때론 높은 산이 나오기도 하고 때론 깊은 강이 가로막기도 합니다. 또 지금처럼 강물이 넘쳐 건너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또 하나의 어려움이 우리 앞길을 막고 있는 모습. 저만 이렇습니까? 아마 여러분도 수없이 어려운 산과 강을 건넜으리라고 봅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믿음 생활이 모두 산과 강을 건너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시면 믿음의 사람들이 유난히 강을 건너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고향 친척 집을 떠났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의 집이 갈대아 우르에 있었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당시 큰 강인 티그리스와 유브라데스 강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강을 건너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히브리 민족이란 말이 나오게 됩니다. 히브리란 뜻은 강을 건넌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강을 건넌 것이 히브리 민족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를 건너면서 노예의 신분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건너는 강이 요단강입니다. 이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축복의 땅이 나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죽으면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하는 찬송을 부릅니다. 요단강을 건너가 축복의 땅 하늘나라에서 만나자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광야 같은 우리 인생을 마지막 뒤로 하고 요단강을 건너는 사람들은 오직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지금 강물이 불어나 강폭이 늘어나고 수심도 깊고 물살이 빨라 강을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장애물을 넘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물질적인 어려움, 육신적인 질병, 부족한 능력, 혼자만의 외로움, 이런 것들을 넘고 넘었는데 또 다른 장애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모두가 다 수고하고 애쓰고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장애물이 있습니다. 요즘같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제대로 교회에서 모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건너야 할 강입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 장애물인 요단강을 건너가는 모습을 통해 우리도 어떻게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가를 배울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 삼 장과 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교훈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요단강 앞에 와 있습니다. 강물은 넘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첫째, 여호수아는 온 백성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그 내용이 오 절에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기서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는 것이 목욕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단지 몸을 씻어라 하는 뜻도 아니고요. 너희 죄, 잘못된 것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들어가는 것도 첫 번째 조건도 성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깨끗하고 성결하고 죄 사함 받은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으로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요단강, 즉 장애물을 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믿음으로 무장하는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삼 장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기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언약궤를 법궤라고도 합니다. 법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언약궤를 메고 건넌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입니다. 특히 인생의 장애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이 더욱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언약궤를 앞세우는 것이 요단을 건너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지금 파란물이 넘실거리며 흐르는데 그 강을 건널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고 뒤따라가는 것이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도 그랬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고 물속으로 걸어갔던 것입니다.
세 번째, 장애물을 건널 때 믿음으로 건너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가라는 것입니다. 물이 멈춘 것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물이 멈춘 다음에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물이 많이 흐르는데 요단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믿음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먼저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을 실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다 말입니다. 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인 것입니다. 물이 멈춘 것을 보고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 믿음이 아닙니다. 지금 물이 넘실거리고 있지만 내가 들어가면 물이 멈출 것이라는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 앞뒤를 재고 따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말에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는 말이 있지만 믿음 안에서는 여러분 아닙니다. 사람들은 모두 인간적인 계산이나 경험으로 요단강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물이 넘실대는데 요단강에 들어가는 것은 바보짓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건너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려오던 물이 멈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장애물을 건너는 비결인 것으로 믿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실천하는 것이 여러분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바다 위를 걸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믿음으로 바다 위를 걸었습니다. 비록 그가 바람과 파도를 보고 의심이 일어날 때에 다시 바다에 빠졌으나 그래도 그가 믿음으로 나갈 때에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뭐든지 겁을 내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앞으로 믿음 생활하시면서 항상 하나님을 앞세우시고 또 믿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에 들어서니까 물이 멈췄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무사하게 건넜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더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큰 돌 열두 개를 선택하여 가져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돌들을 가져다가 길갈이란 곳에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 누가 묻습니다. 이 돌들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 이스라엘 조상들이 요단을 건널 때 요단강이 넘칠 때이지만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강을 건넜다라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너희 자녀에게 신앙 교육을 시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너희의 자녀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위대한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후손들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요단강을 건넜음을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래 후손들에게 믿음을 심어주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인생의 장애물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고통들, 또 우리 머리를 아프게 하는 모든 일들, 이 모든 것이 오늘 우리가 건너야 할 요단강입니다. 이런 것들이 수없이 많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내 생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으로 건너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방법으로 건너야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고 정결하시고 또 하나님을 앞세우시고 따라가면서 믿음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요단강을 건너면 약속의 땅 가나안이 나옵니다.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실 때 우리 앞에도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정말 이렇게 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